네, 안녕, 겨울티비의 겨울이입니다.
입니다. 아,
짱아, 왜 이렇게 조금 말해요?
아, 그냥.
오늘은 이, 어, 언제 멘토스 굿즈 제작전이랑 이어서 음, 편의점에 왔습니다.
근데 그 편의점이 아니에요. 여기는 바로 바로 이 아파트가 있잖아요. 여기 이마트 이십사가 새로 생겼.
열 걸음만 오면은 왜 돼요. 그럼 들어갈게요. 뭐 살까요?
이것도 있던데?
오, 기프트 카드.
근데 기프트 카드는 맘대로 쓰면 안 되지 않을까?
<laughs>
여긴 어린이잖아. 아, 맞다.
여기 젤리. 젤리 살까?
이래야.
젤리?
그래. 근데 이런 게 진짜.
아, 근데 저거 너무 비싸. 오천 원이야. 우리 전재산 다야.
뭐?
저거 수수깡 젤리 오천 원이야.
뭐야? 응?
가을이도 왔잖아.
아, 뭐야. 그냥 있어봐.
내가 이거 먹어봤는데 별로 안 맵더라.
응, 응.
아, 별로 안 시더라고.
난 엄청 신데. 같이 다녔으니까.
가을이.
빨리, 빨리 골라. 고를 게 없잖아.
먹을.
근데 이런 건 너무 커서 안 돼.
제가 어제 이거를 샀어요. 뭐지, 뭐지, 어디. 이거.
이거
아, 시지.
이거 얼마야? 이천 원밖에 안 하네?
이천 원. 제가 어제 이거를 샀어요.
이천 원 하나 살랄까?
아니야.
내 돈으로 하나 사면 안 될까?
난 꼬맹이 맘대로 해.
난 또 가야지.
이거, 이거. 이거 맛있는데. 이쪽에. 어, 불닭 맛있겠다.
아니야, 근데 지금 너무
어, 지코. 지코.
깜짝아.
지코.
있는 줄 알잖아.
지코가 꽃게랑을 상징하는.
일로 와봐.
가자.
자,
아, 뭔가 라면은 안 될 것 같고.
라면은 밥 먹고 와서 안 돼. 아, 여기서도 골라봐서 이거 천 원밖에 안 해.
라면은, 아, 나 이거 별로 내가 먹어봤는데 좀 더 맛이 없어졌더라고. 먹는 색종이.
아, 난 맛있는데. 아, 진짜 맛있는데.
저는 좀 많이 먹어가지고
저는 삼천 원인 걸 사, 아, 이천오백 원, 아,
다른 데로 갈게요.
일로 와. 아, 이거 고르자, 그냥.
어, 이쪽에 맛있는 과자들이 엄청 많아요.
이쪽아. 아, 근데 저는 먹고 싶은 게 없는데.
어! 이게 딸기 맛이에요. 오레오 딸기 맛. 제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
나 이거 먹어봤는데. 나 이거 먹어봤는데 좀 맛있어.
좀 맛이 없어요?
근데 좀 딸기 맛이 너무 세.
음. 전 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.
아, 이거 먹을까?
음, 이거 맛있는데.
난 이거 먹을래.
그래요. 그럼 천 원 남네요.
응, 네, 천 원 남아요. 저는, 네, 저는 천 원으로 먹을 수 있는 게,
천백 원 남은 거 아니에요? 저는요, 뭐 먹을지 생각하고 있어요. 지금 보미는 이거 샀어요.
천 원으로 먹을 게 없어요.
이거 봐봐요. 이거 샀어요. 지금. 보미는 이거 사고요.
천 원으로.
저는요, 뭐 사죠?
음, 이거 천육백 원인데 아니야.
뭐가?
아, 이게 오늘 원 플러스 원이야. 이거 행사 상품 금, 금요일 금토만 이게 세, 이게 원 플러스 원인데 천오백 원.
얼마야?
이게 락캔디가 원 플러스 원이에요.
천오백 원? 아, 나 이렇게 먹어볼까?
락캔디 너무 딱딱해.
아, 그래? 아니야, 근데 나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.
난 먹어봤는데 너무 딱딱했어.
괜찮아.
근데 맛있어.
맛있지?
여기 하리보에서 나온 거
어쨌든. 하리보에서 이런 거 맛있겠는데 이거 너무.
이거 좀 맛있는 것 같아.
근데 살 수가 없어. 내가 돈이 지금 천 원밖에 안 남아가지고.
나는 나 이천 원 있으니까.
난 천 원 있어.
몇, 여기 지금 몇 분을 있는 거야?
그러니까.
어, 이거 맛있겠다, 이거.
이거야 아직도 있네?
아, 나 이거 사봤, 이거, 이거 사봤는데 이천 원인데 엄청 맛있었어.
이거 얼마야? 그래.
아, 불닭, 아, 이거 까르보, 이거 까르보 불닭볶음면 이거 맛있는데.
아, 이건 천오백 원밖에 안 해. 진짜 모르겠어. 그냥 여기서 골라야 돼. 근데 여기는 진짜 원 플러스 원밖에 없네. 없는 게 아니라 천 원이 하나가 없나?
여기 원,
천 원이.
천 원인 거는 음료수 같은 거 있지 않을까?
그래, 음료수가
음료수 같은 거 해가지고 원 플러스 원 구백 원짜리 막 있네. 막 이런 거.
나 오늘 구백
구백오십 원도 있고.
알바. 이쪽에 음료수가 이쪽에 음료수.
아, 나 도대체 뭐 먹지?
아, 너도 음료수 먹어, 그러면.
아이스크림.